안녕하세요, 라인 튜닝입니다. 기다리던 GV70 페리 테일램프가 왔어요. 기존 오너 님들, 가장 불만이었던 리어 턴시크널램프그 고민과 불만을 한 번에 해소시켜준 GV70 페리 테일램프 2 0 장착 바로 시작합니다. 레게제램 렌트, 깜박이 신호와 테일테 신호를 넣어주고 리어색 판넬을 탈거하여 램프를 교체하기, 다이 하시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. GV70 헤리테이램프로 교체 장착하고 다시 재결합하고요. 모든 기능을 점검 후 조립을 완료합니다. 이제는 밑에 달린 엄청한깜빡이나 잊어주세요. 허허 시공하실 때 바깥쪽 램프는 몰딩도 같이 주문해서 세걸로 바꿔서 시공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작업 시간은 1시간에서 1시간 30분 정도 소요됩니다. 아직 부품 수급이 원활하지 않기 에 예약해주신 순번대로 시공을 진행해드리고 있어요. 이제껏 GV70의 가장 고려 리액 깜빡이 턴시 그널램프, 이제는 당당하게 켜주세요. 허허허. 가공하거나 단차 이런 거 전혀 없이 딱 맞아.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마지막으로 작동 동영상 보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상 구형 지구 7 0헤리 리어 테일램프 20 장착이었습니다. 작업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예약을 원하시면 언제든 유선으로 문의 주세요. 감사합니다. 허허허.